이 녀석들 여기서는 또 아이, 그지 같아. 와, scatter. 오케이, 승리. Scattergun 부셔야지. 아, 내가 부술래, 내가 부술래. 아, 나 디스펜서. 오케이. 아, 놔두면 없어져요. 입다 보면 시간 지나면. 아하, 오케이, 오케이. 빰빰. 아, 내 거 물고기. 안 돼! 아, 맞다, 센트리. 에헤, 에헤, 그럴 수도 있지, 뭐. 에헤. 오케이, 맵 바뀐다. 아, 다행이다. 후. 뭐, 유콘? 우콘? 우콘, 이거 맵 이름 뭐라고 읽어야 돼요? 우콘? 유콘? 유니콘? 금. 빠빠빠빠빠빠빠빠빠. 호프. 토브, 호프, 토브, 호프. 약간 라임 되는데. 터브, 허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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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톱. 원 1시간 버전, 오리지널 믹스. 오리지널 믹스? 듣장. 여기요. YUKON. 유콘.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나 선물 받은 거랑 선물 받 다 써야지. 어떻게 그걸 널 주니? 남는다고. 어떻게 주니? 내가 얼락이라면 줄 수 있지만 선물 받은 건데 어떻게 주니? 야, 선물 받은 걸 선물하는 건 그 예의가 아니야. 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안 돼. 선물 받은 걸 안 돼. 내가 산 거면은, 내가 산 건데 막 안 쓰는 게 하나 있다. 그러면 난 줄 수 있지. 난 안 쓰는 건 뭐 내가 다시 팔거나 하는 거는 안 하니까. 아, 에어샤 막. 내 선물 받은 거라서. 에헤이, 설마요, 설마. 제가 그런 말을 입에 담겠습니까? 그런 상스러운 말을. 안 그래요? 필요 없는 거? 없는, 필요 없다기보단 난 다 선물 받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내 산 게 없어, 내가 산 게. 난 선물충이라서 선물 받은 거밖에 없어. Present people이라서. 이 맵도 잘 처음 보는 맵이다. 왜 이렇게 오늘 처음, 아니, 제가 약간 잘, 가장 많이 아는 맵이 수레를 좀 많이 해요. 점령은 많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빰빰빰빰. 안 쓰는 건, 근데 다 쓰긴 쓸 거야, 돌아가면서. 능력치는 다 똑같으니까. 선물 받은 거라. 아, 오래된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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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갈고리? 아, 나 갈고리 맵은 좀 별로던데. 입체기동 한번 가볼까? 8년이요? 헐. 헐, 엄청 오래됐다. 오케이, 패배. 좋구요, 패배. 두 개 있는 건 없지. 난 다 하나씩밖에 없어. 아, 취소. 어? 아, 이 후카쿠라. 아니, 나 후카쿠라 얻고 싶었는데 안 나오더라고, 후카쿠라가. 아, 나 후카쿠라 얻고 싶었는데 이게 안 나와가지고. 어? 그랬었는데 이게 드디어 나오네. 한번 써봐야겠다. 먹는데 얼마나 걸릴까? 아, 바로 먹네, 바로 먹네. 맞아, 네이님도 많이 주셨지. 좋죠, 좋죠. 아, 좋아. 후카콜라. 후카? 약간 보라색이 약간 그거 같아. 그 뭐지? 그 약간 포도맛, 환타 포도맛? 약간 그거 같아. 환타 포도맛. 좋아하는데, 환타 포도. 맞아. 거의 아낌없이 주는 나무였죠. 아낌없이 주는 네이. 크. 나중에 네이님의 밑둥까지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후카콜라 써볼걸, 한번. 써봐야겠다. 쏴! 잡아! 에잉, 그냥 가가지고 그냥 뒤치기 하지. 에잉, 어리석구만. 잉, 어리석군. 어, 방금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을 이렇게 낭비해버리네. 야, 니네 왜 그래? 니네 왜 그래? 니네 왜 그래? 야, 니네 왜 그래? 아, 졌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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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썩은 포도? 헐. 우야, 여기서 구걸 징징 노는, 여기는 구걸하는 방이 아니란다, 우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푸른 늑대님 신추 주셨네. 저거, 진짜 푸른 늑대네. 월.
썩은 포도 맛은 무슨 맛이지? 썩은 포도를 먹어본 적이 없네. 게다가 방사능까지 포함되어 있다니. 너무 환상적이야. 아주 멋져. 마음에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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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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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아, 이거, 아, 뭐라도 해야 돼. 뭐라도 해야 돼. 아, 제발. 아, 제발 한 번만 잡혀줘, 한 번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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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ook, we got a Chinese guy.
난 여기 있지롱. 아, 여기 어디 갔어? 아씨.
I'm pretty sure he is still Malaysian.
오케이, 체력킷. 근데 음료 생각보다 빨리 차네. 나이스 하군. 저기 왔다. 데모 왔다. 오케이. 잘 가고. 헤비 잡자, 헤비 잡자. 아, 이게, 아, 이, 아. 아, 근데 노래를 좀 작게 해놨는데. 오, 이 노래도 좋은데, 클라우드. 에, 미안해. 아, 잘못했어. 아, 살려줘. 미안해. 아, 망했다. 먹을 거! 아, 망했다. 아. 뜬뜬뜬뜬뜬뜬뜬뜬. 아, 진짜요? 오홀. 마음이 맞으셨네. 좋아, 좋아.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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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잡아! 잡아! 넌 할 수 있어! 아. 이게 바로 현실이죠, 여러분. 오씨, 깜짝이야. 오씨, 놀라버렸네. 자, 아, 야, 망한 것 같아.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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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가가가가가가가, 레이디, 가가가가가. 가, 오케이. 와, 이거 좋은데? 후카콜라 좋은데? 여러분, 후카콜라 좋죠? 좋은데? 오케이. 진짜 좋은데, 좋은데? 딱 좋아, 딱 좋아. 아! 아, 저 아, 뒤치기. 아, 저 사까사까. 아하, 너무 재밌죠, 여러분? 깔깔깔깔. 아, 너무 재밌어. <laughs> 우리 팀 한 명 부족하네.
근데 여기 뭐 그려져 있는 거야? 고양 햄스터 같은 건가? 뭐지? 아, 오늘은 안 하려고. 오늘 안 하려고. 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아씨. 아, F 맞아, F. <clears throat> 와, 게임 너무 빨리 끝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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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고. 이유 불명 사유? 왜? 왜 강퇴? 이유 불명이면? 하세요. 해야죠. 헛자. 아, 뭐야? 아, 머리? 아. 저 있잖아요, 저. 저. 몇 시에 키실 거예요, 근데? 예, 인기 BJ라뇨. 저는, no 인기 BJ, no 인기 BJ. 인기가 없음. 빠빠빠라빠빠빰 빠밤빰빰 빠밤빰빰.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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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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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잠깐만, 이 후카콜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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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이 흐집비들아. 너희, 방금 순간 렉 걸렸어. 님들도 느낌? 이 렉 걸린 거? 아. 저 완전 no 인기 BJ 아닙니까? No 인기 BJ. No 인기 BJ인데, no 인기. 빠빠빠빠빠빠빠빠. Yes 인기, yes 인기 BJ는 한 언님 정도 돼야 되지 않습니까? 추운 내 방에 자기로 했다고? 저런, 나처럼 강아지 끌어안고 자. 꿀임. 근데 얘는 물고기로 치는데 총알 박히듯이 이렇게 된다? 총알 박히듯이? 이것 봐, 총알 박히듯이. 가운데가 총알 이렇게 모양으로 파이잖아.
하. 하. 지금이야! 여러분, 지금 타이밍에 딱 먹어주시고 가시면 안 돼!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아, 그지 같아. 당근, 당근. 저는 잘 때 강아지 두 마리랑 같이 자거든요. 아, 근데 강아지랑 같이 자다 보면 이불 같은 걸 막 뺏겨. 이불 말고 막 비계. 저희 집이 푸들하고 마르티스를 키우는데, 그 푸들은 뭐라고 해야 되지? 제 옆구리에서 자는데, 마르티스가 이불을 비고 베개를 비고 자거든요. 해가지고, 어우, 베개를 지가 가져가려고 그래, 지가 막. 자꾸 막 머리로 밀어, 나 옆으로 가라고. 지가 베개 빈다고. 자, 여기서 후카콜라. 아, 근데 불독은 내가 맞짱 찌면 져가지고 안 돼. 불독은 안 돼. 근데 불독도 은근 보면 귀여운. 하하! 아, 그지가. 그래, 어시 나이스. 아, 골드 리트리버. 좋죠, 좋죠. 골드 리트리버. 그 똑똑하고, 골드 리트리버가 똑똑해, 똑똑해. 귀엽고. 요즘 귀여움 하면 시바견 아니겠어요? 시바견. 시바견 요즘에 귀여운 원탑 아님? 골드 리트리버도 좋지. 아, 1대1 지겠다, 이거. 아. 오케이. 제가 쫄아서 먼저 뺐죠. 닥스훈트. 아. 닥스훈트도 좋죠. 닥스훈트는 약간 뭐랄까, 약간 키 작은 여자를 보는 듯한 귀여움이 있어. 그죠? 맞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불독이죠. 불독하고 닥스훈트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일단 몸이 안 좋게 태어나는 거. 몸이 안 좋게. 그러니까 불독이 원래 조상을 올라가 보면은 얼굴이 쭈글쭈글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걸 사람들이 막 교배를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그렇게 만든 거라서 태어날 때부터 약간 뭐라 병을 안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닥스훈트도 그렇고, 닥스훈트도 원래 이렇게 다리가 짧은 이렇게 종이 아니래요. 빠빠빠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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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는 거였던가? 아니, 소세지, 소세지. 근데 님들 요즘에 근데 원탑은 요즘에 가장 사람들이 잘 몰랐던 강아지인데 요즘에 뜨고 있는 게 시바견 아닐까? 시바견? 시바견? 아, 깜짝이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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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쪽으로 가면 있으려나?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여러분 깔끔했죠? Come on, come on. 네 있는 거 다 봤어. 있는 거 다 봤어. 있는 거 다 봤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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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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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리로 나와, 이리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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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파이로는 아니야, 파이로. 아, 미안해. 야, 파이로, 저쪽, 여기도 파이로야. 아. 와, 사방에서 파이로가 나오네. 와, 파이로가 더블. 힉. 오케이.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승리. 오, 이거 약간 뮤직비디오 그림 멋지다. 방금 거. You and I 왼쪽 손을 잡아줘. 몇 번이라 말을 해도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 하나뿐이야. 와, 오, 오, 깜짝이야. 오, 방송 튕긴 줄 알았네. 방송 튕김 님들아 안 튕겼죠? 방송 튕긴 줄 알았네요. 깜짝이야. 여러분, 진정한 음료수를 원하십니까? 정말 맛있는 음료수를 드시고 싶으십니까? 지금껏 경험해본 적 없는 코카콜라? 안 튕겼죠? 나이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맞아. 방송 안 튕겼는데 네가 튕김이라고 채팅 썼으면 내가 완전 낚여가지고 튕긴 줄 알고 리방했을 때 덜덜덜덜. 먹으면 훅 가, 훅 가. 와, 라임 좋아. 훅 가. 콜라. 크, 라임 좋다. 빰빰빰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원자? 원자는 효과가 뭔데? 원자 효과가 뭐야?
오케이, 먹자. 아, 왔네? 아, 언제 왔니? 반갑다. 아, 저거 먹었으면 사는데. 아, 분쿠가 그 무적이지, 무적? 방구석 생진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Hi hi 반가 반가 hello hello 반가 분가. 분쿠 원자맛 음료 당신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오! 새로운 음료수. 완전 후까. 먹으면 후까 후? 아씨. 왜 그러시죠? 저는 그냥 인사를 한 것뿐인데. 반가 분가. 분가 분가. 반가 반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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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